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게 설명하는 TV 이지더코인입니다. 현재 시각 6월 23일 일요일이고요. 저녁 10시 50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업비트 기준 약 9,070만원 기록해주고 있고 전일 대비 마이너스 0.17%, 주말 거래량이 미비하면서 비트코인은 비교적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1시간봉 기준으로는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이 부분에서 바로 올라가진 않고 다시 한번 아래로 내려와주면서 방향성 결정해 줄 것 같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1시간봉 기준으로는 여기서 다시 한번 쌍봉을 그린 이후에 올라갈 수도 있고 이쪽 부분에서 조금 지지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방향성, 그래서 아니면 쌍봉을 지지해준 척 하면서 다시 한번 내려가면서 아랫부분에서 다시 한번 그 지지 구간을 만들 가능성 존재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방향성이 아직 이도저도 결정되지 않은 상황이라서 초기 진입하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향성이 결정될 때까지 조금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비교적 횡보세를 보여줬지만 그 중에서도 조금 튀는 코인들이 있긴 있었습니다. 주말 동안 메탈, 크레딧, 스트라이크, 세타퓨엘 정도가 약 6, 7, 8, 9% 정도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번 7월 달에 이제 정부에서 알트코인 상장 폐지 기준 마련한다고 했죠. 이번 기회에 본인이 갖고 계신 코인들 목석 가리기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메타코인 같은 거 보시더라도 지금 이 이제 주봉이 밑꼬리가 올라오면서 이제 이렇게 반등해 줄 수 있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7월달 정부에서 제시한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코인들은 아마 이렇게 반등해준 이후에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농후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옥석을 잘 가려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이 정부 기준에 맞는지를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이 정부 기준에 부합한 코인이라면 여기서 엄청난 매수 찬스가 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섣불리 저점인 줄 알고 매수를 하셨다가 정말 50%, 90% 빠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정부 상장 폐지 기준에 부합하는 코인들을 꼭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내가 혼자 점검하기 힘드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무료 카톡방에서도 개인 포트폴리오 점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오셔가지고 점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이렇게 섣불리 코인, 개별 코인, 알트코인 반등 나온다고 지금 섣불리 들어가시는 거는 위험한 행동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비트코인 조금 더 보시면 IFP 지표상 단기 조정 가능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조정 후에는 다시 장기적으로 상승을 할 것이라는 전망인데요. IFP 지표란 무엇이냐면 아래 보시면 파생 상품 거래소 흐름 지표라는 것인데요. 요게 상승하면 코인 가격도 같이 올라가고 이게 이 IFP 지수가 하락하면 코인 가격도 하락하는 그런 시그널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IFP 지수가 이렇게 가격이 비례하는 모습이죠. 이렇게 떨어지면 좀 떨어지고 올라가면 올라가고 이런 모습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IFP 지수가 쭉 올라가면 가격도 올라가고 이 부분에서 떨어지면 이 지수도 조금 떨어지고 이제 요렇게 이용을 하고 있는데, 이 크립토 퀀트 저자 이 분에 의하면 지금 현재 우리 구간이 요런 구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마지막 어떻게 보면은 약 조정 구간을 지나지 않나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구간이 끝난 이후에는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다. 상승을 할 수 있다. 요런 단기적으로 조정이 가능한 지표들도 출현을 해주고 있다. 하지만 다시는 상승할 것이다. 조정한 이후에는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상승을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조금 접근에 조심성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다시 상승할 거다. 장기적으로 지표를 좀 저희가 볼 수 있는 게 요거는 이제 그 거래소의 코인 보유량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를 이용하는 그 방법은 뭐냐면 반비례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총량으로 현물 거래소에서 값이 높을수록 코인 매도 압력이 높아지며 코인 가격과 반비례하는 보이는 경우가 많다. 즉 거래소 보유 코인이 높으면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질 확률이 높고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 총량이 낮으면 코인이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이 그래프에서도 이제 그렇게 보여주고 있죠. 보유량이 낮아지면 가격이 올라간다. 그쵸? 보유량이 낮아지면 가격이 올라간다. 이 부분에서는 쭉 보유량이 떨어지면서 가격이 이 부분에서는 조금 지지부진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반비례하는 모습입니다. 거래량 그 가격이 위에 있으면 거래량은 좀 아래쪽에 있다. 하지만 지금 역사적으로 지금 현재 저희 위치가 여기입니다. 거의 지금 근 몇 년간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 총량이 거의 역대 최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조정 가능성은 있겠지만 결국엔 장기적으로 갈 충분한 근거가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 그나마 단기적으로 이제 6월 27일 날 조금 반등의 시나리오로 쓰일 재료가 있죠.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 그 대선 토론이 첫 이제 미국 시간으로 28일 열릴 예정인데 지금 굉장히 박빙이라고 해요. 그래서 분명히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이 표심을 무조건 이 바이든이나 트럼프가 가져가야 하는 상황인데, 결국에는 대선 토론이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 투자자 그리고 국민들에게 긍정적이고 좋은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토론의 장이 열리죠. 그렇기 때문에 6월 27일 미국에서도 그 가상화폐 관련해가지고 좋은 소식을 또 이 바이든 트럼프가 서로 경쟁하면서 좋은 소식을 얘기할 거기 때문에 이 토론을 기점으로 단기 또 반등 가능하다, 이제 요렇게 보여지긴 합니다. 충분히 반등 재료로 쓰일 가능성이 있는 대선 토론이니까요. 일단 이 날은 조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되고, 이제 알트코인들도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대부분 진정세를 보이고 이제 여기서 올라갈지 말지를 좀 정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먼저 이제 비트코인 다시 한번 달러 차트 보시면 일전에 그어드렸던 이제 66,000달러는 어느새 이제 저항선이 돼버렸죠. 결국에 윗꼬리 달고 뚫어주지 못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이 아랫부분까지 내려왔고, 결국에는 이제 여기를 뚫어줘야 되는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게 된다. 그래서 이게 쭉 올라가더라도 단기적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림은 나올 것 같진 않고, 여기서 한번 툭 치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모습, 이런 시나리오도 충분히 가능하다. 하지만 조금 더 횡보세나 조정세가 길어진다면 결국 그 아래 테스트 구간이 또 이제 62,000, 61,000 구간, 이 강력한 매물대 구간을 한번 터치할 수 있는 가능성도 존재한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어떠한 그 상승의 큰 재료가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이 나와서 거래량이 엄청 팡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터지지 않는 이상은 급반전한 가능성은 좀 없어 보이고, 여기서는 조금 이제 지지부진하면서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이렇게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모습을 그려가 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단기적으로는 좀 조정 가능성이 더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IFP 지수도 그렇게 방향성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쉽게 접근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비트코인 모습에 따라 대부분 알트코인들도 이제 진정세를 조금 보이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특히 이제 적게 하락하고 크게 올라가는 코인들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알트코인 중에서도 적게 올라가고 크게 올라가는 코인들 반드시 찾아서 이번 기회에 꼭 저점 매수해서 수익 극대화해야 되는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장기적으로 또 이제 갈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이제 체인링크 코인인데요. 체인링크 코인 같은 경우는 내가 만약에 이번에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물려도 괜찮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체인링크 코인 주봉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이 제가 그어드렸던 이쪽이 이제 매물대가 계속 밑꼬리가 쌓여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강력한 지지선으로 지금 활용되는 이 구간입니다. 주봉 보시면 지금 이쪽에 한번 터치를 하고 올라온 모습이죠. 그래서 체인링크 코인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만 지지해준다면 장기적으로는 다른 알트코인과 또 관계없이 RWA, 실물 자산화 토큰의 또 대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2의 솔라나가 되지 않을까. 솔라나도 이제 거의 저점 대비 15,000원 대비해가지고 거의 한 20배까지 올라간 코인인데, 충분히 아무리 덩어리가 크다고 하더라도 체인링크 코인이 아마 시가총액이 한 10조 정도 될 겁니다. 덩어리가 크다 하더라도 솔라나처럼 충분히 이 체인링크 코인 지금 매집하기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서 이번 기회에 7월달에 이제 알트코인들 많이 상폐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런 우량 코인들은 꼭 일부 비중이라도 담아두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하나의 RW 코인이 이제 온도 코인이죠. 온도 코인도 이제 뒤에서 블랙록이 봐주고 있다, 이런 또 얘기가 있는데, 온도코인 또한 이제 쭉 우상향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더군다나 온도코인은 뭐 업비트 상장 폐지 찌라시 돌 때도 밑꼬리를 다는 척 하면서 오히려 이제 그 부분을 회복해주고 더 올라가려고 하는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는 이렇게 우량 RWA 테마처럼 좋은 테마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게 좋은 그래프적으로도 모습 보여주고 있는 코인들을 반드시 갈아타셔야 상장 폐지되는 그런 손해를 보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도 한번 보시면 이 dominance, 비트코인이 알트코인에 대비해 시장의 지배력을 나타내는 거죠. dominance가 하락하면 보통 비트가 약세를 보이고 dominance가 상승하면 비트가 강세를 보이죠. dominance는 쭉 지금 아직까지는 상승 트렌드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 트렌드는 7월 4일 정도 아마 이더리움의 현물 ETF가 승인이 된다면 한번 크게 꺾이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 이더리움 관련 알트코인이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또 흐름도 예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지표와 함께 이더리움 관련 알트코인들도 미리 좀 주목을 해 놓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알트코인은 어쨌든 국내 상장 폐지 기준은 7월달 마련하기 때문에 이번 이더리움 현물 ETF 만약에 7월 초에 승인된다면 개별 알트코인들 좀 펌핑할 가능성 있거든요. 그때 마지막으로 탈출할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코인들로 갈아타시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단기적으로 이제 조정이 나오면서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이 좀 재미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단기적으로 7월 이더리움 ETF 과연 알트코인의 찐 상승을 일으킬지 아니면 일단은 단순히 이제 상승을 한번 방향성을 틀었다가 조금 더 횡보한 이후에 상승을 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ETF 흐름입니다. 최근 보시면 많이 유출이 됐죠. 21일 날에 1억 달러 이상이 유출됐고 그저께도 이제 1억 4천 달러, 18일에도 1억 5천, 계속 지금 13일 이후부터는 유출을 계속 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나마 이제 블랙록에서는 계속 유출을 하지 않고 조금 약간의 매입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매도는 하지 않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부분은 좀 긍정적이지만, 아무쪼록 그레이스케일에서도 이제 지속적으로 유출을 해주고 있고, 피델리티에서도 좀 어느 정도 유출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과 동일하게 가고 있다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이 유출량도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빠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어느 정도 빠진 이후에 큰 반등을 기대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영상 정리해보면 이제 주말 동안 비트코인 64,000달러 부근의 횡보 진행 중에 있고, 거래량은 크게 많지 않았지만 64,000달러 부근 횡보 중에 있었고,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이제 바닥에 근접이 됐다라는 분석이긴 합니다. 하지만 상승 전에 한 번 더 개미털비할 가능성도 존재하고 있고, 7월달 이제 상장 폐지 기준이 마련된다면 거기서 정말 크게 올라갈 코인, 상장 폐지될 코인이 가려질 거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옥석 가리기를 할 필요성이 반드시 존재한다. 그 기회, 탈출할 기회는 7월 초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된다면 또 한 번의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하면서 마지막으로 그 잡 알트코인들의 탈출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꼭 이더리움 관련 알트코인들 또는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소식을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대처를 하셔가지고 이 부분을 빠르게 매도, 매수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관련해가지고 남들보다도 조금 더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저희 아래 번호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니까요. 무료 카톡방 링크에서 주요 헤드라인이나 이런 실시간 정보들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쪼록 여러분들 지금 알트코인의 이 시즌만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는데, 알트코인 시즌 어쨌든 적어도 내년엔 온다. 빠르면 이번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한 이후 올해 하반기에도 올 수 있다. 이렇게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내년에도 올 가능성이 아무리 늦어도 내년에 올 수 있고, 달러 인하도, 달러 인하가 아니라 이제 금리 인하죠. 금리 인하도 올해 최소 한 번, 두 번 이상 할 가능성도 있고, 내년에는 그 이상으로도 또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참아야 되는 시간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쪼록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하고요. 예, 다음 주중에 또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지더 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